일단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이면 오늘의 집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고요.
네.
담보 실입주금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입주금이 조금 더 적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하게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프로TV 솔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인천에서 지금 가장 좋은 현장이라고 뽑을 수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네.
위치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있고요. 숭의역을 걸어서 한 오, 육 분 정도, 뭐 천천히 걸으셔도 칠, 팔 분 정도면 이용을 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위쪽으로는 인천 아이씨, 밑에 쪽으로는 능해 아이씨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제일 경인, 제이 경인을 평소에 많이 이용하시는, 자차를 운전 많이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위치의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 총 한 개 동에 십팔 층 구십육 세대를 갖추고 있는 현장이고요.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 빵빵하게 뚫어놨기 때문에 주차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대로변에서 바로 들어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좁은 골목골목길 운전하실 필요도 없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접근성 굉장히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집 바로 앞에 또 씨유 편의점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편세권, 그리고 차 타고 조금만 가시면 이마트, 홈플러스, 대형마트 딱 있고요. 밑에 쪽으로 바로 도보권 오 분 안쪽에 재래시장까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장보기 굉장히 편리한 위치다. 그렇다고 또 다른 게 빠지냐? 주변에 대학병원, 종합병원, 그리고 뭐 학군 없는 거 없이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말 살기 좋은 위치에 있다. 근데 집은 더 살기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한눈에 보더라도 구조가 정말 시원시원하게 널찍하게 네모 반듯반듯하게 정말 정직하게 뽑아놨습니다.
네.
집 정말 멋지게 잘 지어놨으니까요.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오늘 쭉 한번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솔프로가 인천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집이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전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중문부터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 그렇죠.
아, 정말 부드럽게 열리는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도 신발장, 이쪽으로도 다 신발장. 여기 뭐 수납 공간이, 야, 이쪽에는 뭐 우산 놓는 자리까지 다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허리 시공, 띄움 시공 다 되어져 있고요. 신발장이 총 일곱 칸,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신발 많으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길이가 원체 좋고 단차 시공까지 되어져 있어서 이쪽에다가 유모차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되고, 아이들 장난감 자동차 같은 것도 갖다 놓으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우리 집 이 호수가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제일 끝에 라인입니다.
맞아요.
일 호 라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복도 공간도 좀 여유가 많습니다. 어, 이 공간까지도 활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요렇게. 엄청 큰 공간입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방방, 거실방, 포베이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가장 끝에 방부터 삼 번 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 번 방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실을 하나 끼고 있거든요. 근데 저기는 세탁실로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다용도실이에요.
자, 사이즈는 이천칠백오십오 나오고요. 한쪽으로는 이천오백사십 나옵니다. 사이즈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왔어요. 가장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 작지 않죠.
네.
공기순환 장치 다 들어가져 있고요. 침실로 쓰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자, 이 안쪽 공간에는 그냥 대피 공간 겸 뭐 창고 겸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
오른쪽 실외기실 보일러실에도 공간 많이 남잖아요.
그렇죠.
바닥 면적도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고처럼 쓰기에 딱 알맞은 우리 집 삼 번 방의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방 보여드렸고 이 번 방과 메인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 차례인데요. 이 방들 왔다 갔다 할 때 이 노턱 시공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유, 그럼요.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요게 딱 신형 강마루거든요.
음.
굉장히 고급지게 타일도 아니고 강마루인데 타일 느낌을 살짝 낼 수 있는 세련된 바닥재를 사용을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게 이 집 실제로 와서 보시면 이런 디테일들이 좀 느껴질 거예요.
그렇죠.
몰딩이나 이런 시공 같은 걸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무리해놨습니다. 이 다음으로는 안쪽에 여기 이제 메인 욕실이거든요. 이 욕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어요. 근데 딱 지금 봤을 때 뭔가 느낌이 이상할 거예요.
엄청 크네요. 네. 세면대.
세면대가 안 보이죠?
네.
세면대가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오.
이 안쪽으로 완전 호텔 스타일로 세련되게 뽑아놨어요. 타일 기가 막히게 통일감 있게 만들어놨죠.
와, 이거.
그레이톤 타일에 거울도 굉장히 큼직하게 약간 나와 내 자신과 약간 사랑에 빠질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자기에 강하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내가 너무 큼직하게 잘 보여서 <laughs> 거울 크게 잘 뽑아놨고요.
그렇죠.
세면대도 이렇게 길쭉하게 고급지게 만들어놨습니다.
네.
샤워 격하게 해도 이쪽으로 물 튀지 않겠죠? 샤워 파티션 되어져 있으니까.
네.
좌변기도 이쪽에 넉넉하게 공간 활용되어져 있으니까 용변 보실 때 뭐 편하게 보실 수 있게 수납장도 넉넉하게 또 뽑아놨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도 뭐 요즘에 다 신축에 다 달려있지만 핸드폰 같은 거에다 딱 올려놓고 용변 보시고 아, 좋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일단 저는 이렇게 그레이톤 타일을 쓴 욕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렇죠.
이렇게 물때 끼지 않고 이렇게 조금 청소 덜 하더라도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욕실 스타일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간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중간방의 사이즈 이천팔백삼십에 이천오백사십 나오고 있습니다.
음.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요. 침대 놓고 이쪽 한쪽에다가 장이나 책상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기순환 장치, 그리고 방방 거실방 포베이 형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바라보는 view는 동일합니다.
그렇죠.
음, 오늘 보는 타입의 방향은 남동향이에요.
네.
같은 남동향 view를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중간방까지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자, 전실 열고 들어왔을 때 우리 집 절반 부분, 메인 욕실 삼 번 방, 이 번 방까지 알아봤고요.
네.
아직도 많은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으로 보이는 퍼포먼스가 우리 주방 공간이거든요.
와.
사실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라고 봐도 돼요. 십일자형으로 시원하게 뻗어 있잖아요.
네.
이 주방의 길이만 하더라도 지금 딱 봐도 한 오 미터 됩니다, 거의.
그렇죠.
밑으로 지금 여기 다 수납 공간 만들어 놨죠. 그릇 많으신 분들 여기다 그릇 같은 거 싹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식탁 자리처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십일자형 주방의 큰 장점, 일단 세련됐습니다.
네.
노출형 후드에 대면형 싱크볼 딱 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걸 딱 갖다 놨죠.
네.
홈카페 스타일로 이 수납 공간 보세요. 수납 공간 엄청 넉넉하게 뽑아놨고 이 안쪽으로는 이렇게 팬트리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고, 사실 이런데 그냥 장으로만 뽑을 수 있거든요.
오.
근데 공간 활용 더 잘 될 수 있게 팬트리까지 뽑아놨다라는 거.
그렇죠. 네.
홈카페 스타일로 커피 머신 같은 거 갖다 놓을 수 있게 이런데 다 깨알같이 콘센트가 다 지금 이 구씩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없으면은 사실 멀티탭 막 선 지저분하게 나와야 되고 불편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다 안에 매립 시공 해놨어요.
네.
다 전기 콘센트, 이것도 다 작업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거 다 해놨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옆으로 김치냉장고, 냉동고, 냉장고까지 쓰리도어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네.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오.
쓰리도어 냉장고 인테리어 딱 깔끔하게 맞춰놨잖아요. 요거 무상 옵션으로 드립니다.
맞아요.
근데 나는 여기가 약간 너무 좀 밋밋한 것 같아. 컬러 포인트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상판 색깔만 교체하시면 돼요.
그렇죠.
컬러풀하게 칼라 파워로 요렇게 설치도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입주하시기 전에 말씀하시면 냉장고 들어올 때 그 컬러에 맞춰서 들어옵니다.
그럼요. 다 이렇게 교체 가능하니까 그런 거는 요구사항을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 이 옆으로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어요.
네.
이 공간이 사실 우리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공간이거든요.
그렇죠.
에, 세탁실이 방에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 자녀분들 약간 눈치 보여. 빨래할 때 어, 사춘기 왔어.
그렇죠.
막, 어, 왜 노크도 안 하고 들어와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워시타워 올려놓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워시타워 자리가 딱 있네요.
딱 있죠.
네.
남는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창고처럼도 당연히 활용 가능하겠고요.
그럼요.
아니면 추가적인 청소용품 같은 거 넣어놓고 활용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문 딱 닫아 놓으면은 소음도 막아지죠.
와.
그리고 이 유리창 자체가 일반 그냥 환한 유리창이 아니고 약간 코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안쪽에 짐이 좀 들어가도 좀 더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집 안에 있는 창에다가는 저런 거 잘 안 해요.
잘 안 하죠. 근데 이런 것도 디테일, 사실 눈에 좀 보기 싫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하려고 하면 또 귀찮아요.
어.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미리 해놨으니까 좋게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집의 일 번 방, 일 번 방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자, 사이즈가 삼천사백오십이 나오고요. 오천칠백 나오네요.
오, 뭐 이렇게 커요?
오천칠백. 저쪽에 공간이 좀 더 숨어 있다라는 거겠죠.
아.
시스템 에어컨 되어져 있고요. 창 개방감 넘치게 되어져 있죠.
네.
그리고 공간 뭐 큰 건 알겠어. 그래 사실 뭐 제가 이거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렇죠.
뭘 놓고 뭘 놓고 해라. 어차피 그대로 안 사실 거잖아요. <laughs> 어차피 들어오시는 분 마음에 맞춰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이 공간이 어떤 공간에 또 숨어 있는지를 봐야겠죠.
네.
이 안쪽으로 이제 세컨 욕실 공간과 남는 공간이 이렇게 있는 건데, 사실 여기다가 문 하나 대도 될 것 같아요.
이야.
문 하나 대고 여기다가 시스템장 같은 거 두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침대 위치만 바꾸면은 여기다가 그냥 스무 자짜리 장을 짜셔도 돼요.
그러게요. 네. 음.
열아홉 자짜리 짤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스무 자에 육박하는 붙박이장이 그냥 길다랗게 파우더룸까지 같이 만들 수 있게 그렇게 짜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쵸.
여기 전기 콘센트랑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파우더룸 공간으로 충분히 쓸 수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제 세컨 욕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메인 욕실을 거의 준하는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어휴, 뭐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요. 좌우측 나눠져 있고요.
네.
가운데는 이제 좌변기, 왼쪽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오른쪽으로는 세면 세족할 수 있는 공간.
이야.
완벽하게 구비를 해놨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 아, 여기 쓰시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요, 진짜.
아, 행복하죠.
아, 행복합니다. 약간 성공한 사람의 집 같은 느낌이 확 드는 우리 집의 세컨 욕실까지 한번 보셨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거실로 나와봤고요. 거실의 사이즈는 사천삼백오십 나옵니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 편이죠. 우리 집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잖아요.
네.
근데 확실히 구조가 잘 뽑혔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이 집 마음에 든다.
뭐 하나 빠지는 공간이 없어요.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요.
어.
주방이면 주방, 거실이면 거실, 방이면 방, 욕실이면 욕실, 다용도실이면 다용도실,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진짜 팔방미인 같은 스타일의 그런 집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네.
이 거실 공간에도 시스템 에어컨 완벽하게 구비되어져 있고, 공기순환 장치, 그리고 레일 등에다가 어 뭐 간접등도 아주 이쁘게 시공 잘 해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되게 감각적인 집이에요. 집 자체가 요즘 스타일로 세련되게 만들어 봤고요.
그렇죠.
사실 집 들어와서 인테리어 손보고 싶은 부분이나 이런 게 있기 마련인데 오늘의 집은 그런 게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냥 들어와서 집 넣고 사시면은 그냥 우리 집 정말 세련되게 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집 분양가가 얼마냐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일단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이면 오늘의 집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고요.
네.
담보 실입주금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입주금이 조금 더 적으셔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 이천만 원만 준비가 되셔도 오늘의 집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다는 거고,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 호수 라인 저층 기준으로 삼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음, 합리적인 금액대로 뽑아놨어요.
어. 그러네요.
전용 면적 팔십사, 분양평수 삼십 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넉넉한 사이즈다. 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 제가 더 설명드릴 게 사실 많아요. 근데 영상으로 다 담아내기에는 모자른 부분이 있으니까 실제로 와서 보시는 걸, 혹은 전화 상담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네.
집프로TV 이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에서 정말 으뜸 가는 집이라고 자부할 수 있으니까요. 원하신다면, 이 집을 갖고 싶으시다면 집프로티비로 지금 당장 전화주세요. 안녕.